우리가 살다 보면은 까닭 없이 미운 사람이 있습니다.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. 그럴 때 우리가 자기 성찰을 하게 되면은 떠오르는 게 또 있습니다. 과거의 어떤 사건이나 또는 누군가가 오버랩 될 때에 그런 불편한 감정이 있는데 그것을 알아차려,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아차리지 못합니다. 음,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? 네, 까닭 없이 미울 때 내 마음이 불편하잖아요. 성령의 전인 이 마음을 관리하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잖아요. 어, 그 사람이 달라져주거나 태도가 달라져주거나 내가 좋아하는 그런 사람으로 바뀐다면 좋겠는데 상대방에게 요구하는 것이 얼토당토 않고 그 사람이 또 내가 원한다고 바꿔, 바뀌어주지도 않잖아요. 음, 뭐 이렇게 가까운 어, 사람들 관계에서는 그렇습니다. 그러면은 결국에는 내가 내 마음을 관리하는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은 흔히 기도하십시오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, 그것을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, 그 사랑이 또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또 구원하려 오시, 오시려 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 자리에 예수님을 초청합니다. 저와 까닭 없이 미운 그 사람 사이에 우리 예수님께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. 제 마음으로는 사랑할 수도 없고 제 마음에 자꾸 미움이 생깁니다. 하나님, 제 마음을 만져주세요. 예수님께서 먼저 저의 손을 잡아주시고 또 만져주시니 감사합니다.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정말 용서하시고 또 목숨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에 감사합니다. 또한 그 사람의 손도 예수님께서 잡아주셔서 또 저와 그 사람이 예수님 안에서 한 형제가 되게 하시니 또 순종하며 받아들입니다. 제 자신은 스스로 할 수 없지만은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사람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사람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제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더 부어주시옵소서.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자비를 저에게 부어주옵소서. 우리 주님이 그 사람과 나 사이에 계시니 또한 평안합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사랑하셨듯이 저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람들을 사랑하게 도와주옵소서. 나사렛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. 여러분, 사랑할 수 있습니다.